안녕하세요. 고래일지 고프로고요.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실시간 계좌 먼저 체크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위쪽부터 수이, 유엑스링크, 블러, 에이브, 스택스, 앱토스, 솔라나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이죠. 자, 이러한 상승 직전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결과입니다. 자, 딱 여러분들께서 일주일 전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챙겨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해요. 자, 이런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의 계좌 앞자리가 분명히 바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솔라나입니다. 자, 이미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일 차 목표가 도달하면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떠먹여드릴 종목인데요. 자, 빠르게 결론부터 냈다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자리 어, 이 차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자리니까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보시기 쉽도록 가로줄을 이렇게 미리 보여드렸는데요. 자, 해당 구간들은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 된 강력한 저항대 혹은 이 지지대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자, 현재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구월 초 이 아래쪽 매물대 지지 안착을 한 이후에 꾸준한 반등을 통해 자, 이번 달에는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강력한 저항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빨간색 오일선, 주황색 이십일선, 노란색 육십일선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이 되면서 현재 솔라나의 상승 추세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을 돌파를 하면서 이백일 이평선까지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는데요. 자, 더불어 지금 이 솔라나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무려 백십일조 원이 넘는 이 초대형 알트코인인데 이렇게 활발하게 매수와 매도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대형 기관이라든지 이 세력들의 거래가 굉장히 꾸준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대형 코인들은 이렇게 상하방 움직임이 나올 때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는 이런 움직임이 발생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대추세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린 구월 초 저점까지 이어지는 하락세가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 안착을 하면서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며 저점 또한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 추세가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 단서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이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 현재 솔라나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이십오만 팔천 원 부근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요. 자, 십일월 달에 어떤 거 남아있죠? 미국 대선 남아있죠. 그리고 현재 이티에프가 굉장히 핫한데 이 솔라나 이티에프 또한 에스이씨를 통해서 이야기가 오고 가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는 웹 삼 점 영이라고 하는 대형 이벤트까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 이슈들이 발생될 경우 매우 높은 확률로 전고점 부근인 이십구만 원이죠. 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이십구만 원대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처럼 이 실시간 정보를 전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자, 따라서 오늘 소개해드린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었고 추가 대응을 이어가고 있는 건데요. 자, 이러한 실시간 대응법 그리고 타점들 있죠. 이런 것들을 전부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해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는 타점들 가볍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 솔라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